고대의 약 이백 년 전 아시아 역사에서 가장 존경받는 현자 중 한 명인 영적 스승 허운은 당시에는 멀고 난해하게 보였던 예언의 집합을 남겼다. 그의 가장 불길한 예언 중 하나는 그가 사망한 후 뱀의 해가 중국과 한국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는 경고였다. 그는 견고해 보였던 제국이 쇠퇴하고 한때 동맹이었던 세력들이 큰 적이 될 것이라고 예견했다. 세월이 흐르면서 거의 잊혀졌던 이 예언은 최근 몇 년 동안 예상치 못한 힘으로 되살아났다. 전문가들과 학자들은 최근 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과 예언의 징후들이 맞아떨어지고 있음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특히 대만과 중국 간의 긴장이 고조되면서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허운의 말은 시간을 초월한 메아리처럼 울려 퍼진다. 용이 스스로의 집을 향해 일어설 때 하늘이 열리고 불이 땅을 태울 것이다. 세상은 흔들릴 것이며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들만이 남을 것이다. 타이완 해협에서 물결이 일기 시작했다. 중국과 대만 간의 긴장된 관계는 새로운 대립 국면에 접어들었고 군사훈련, 봉쇄, 그리고 타이완 어부들이 공해에서 체포되는 사건들이 발생하며 임박한 갈등을 예견하게 한다. 이 갈등이 어떻게 한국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곧 알게 될 것이다. 끝까지 보라. 허운은 남쪽의 작은 섬이 거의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긴장이 고조되고 침략 위협이 증가하면서 대만이 예언적 폭풍의 중심에 서 있는 듯하다. 그러나 허운은 항상 이러한 변화가 이 지역과 세계의 영적 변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오직 덕과 지혜를 쌓은 자들만이 파괴의 불길을 견뎌내고 세상을 새로운 깨달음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다. 관련된 국가들이 정치적, 군사적 교착 상태에 빠져들면서 우리는 진정 무엇이 다가오고 있는지 되새겨볼 수밖에 없다. 세계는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으며 이 전환은 허운이 경고한 대로 고통 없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 달력에서 다음 뱀의 해로 확인된 이 해는 허운에 의해 희생과 재탄생의 시기로 묘사되었다. 그는 단순한 갈등만이 아니라 행성 전체를 흔들 자연재해 또한 예언했다. 최근의 기후재난 소식은 그의 말이 곧 실현될 수 있다는 불안을 증폭시킨다. 이례적인 폭풍, 대규모 홍수, 중국, 한국, 일본과 같은 나라의 해안 도시들이 파괴되는 사건들은 하늘이 열리고 물이 땅을 덮을 것이라는 예언을 상기시킨다. 지난 몇 달 동안 중국을 강타한 홍수는 전 세계가 경악하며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졌다. 많은 이들은 거대한 공학적 업적인 산샤댐이 물의 압력을 견딜 수 있을지 의문을 품고 있다. 강의 힘을 억누르려는 장벽의 파괴에 대한 허운의 예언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 보인다. 댐이 무너지면 그 결과는 중국뿐 아니라 이 지역 전체에 치명적일 것이다.
허운은 또한 거대한 용이 몰락한 후 한국이 영적 힘으로 떠올라 세상을 지혜와 평화의 새로운 시대로 이끌 것이라고 예언했다. 아마도 가장 희망적인 이 부분의 예언은 한국을 갱신의 상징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마음에 위안을 주었다. 그는 한국이 수년간의 시련 끝에 새로운 인류의 발상지가 될 것이며 선함, 지혜, 덕의 가치가 회복될 것이라고 말했다. 과거에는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한국이 물질적으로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가장 부유한 나라로 거듭날 것이라고 그는 예언했다. 이 시작은 현재와 미래의 긴장 속에서 우리를 중심에 놓고 과거의 영적 가르침과 현재 벌어지는 혼란스러운 사건들을 혼합한다. 시간을 초월한 비전을 가진 현자 허운은 우리에게 경고를 남겼다. 인류가 그 징조를 해석하는 것은 너무 늦기 전에 해야 할 몫이다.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감에 따라 허운의 예언은 무서운 명확성으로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세계, 특히 아시아는 긴장이 고조되고 있으며 변화의 징후가 뚜렷해지고 있다. 한국에서는 무언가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느낌이 강하지만 그 깊이를 이해하는 사람은 드물다. 허운은 뱀이 잠에서 깨어나고 용이 쓰러질 때 남쪽의 중심에서 각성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 많은 학자들은 이 메시지를 한국의 미래 역할에 대한 은유로 보아왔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현자의 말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시의적절해 보인다. 한국은 기술부터 대중문화까지 여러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만 허운의 말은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 그는 한국이 물질적 발전으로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적 시대를 이끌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은 민족들의 길을 밝히는 불꽃이 될 것이다라며 세상이 혼돈 속에 빠졌을 때 새로운 방향이 필요할 것이라고 했다. 그의 저서에서 허운은 큰 강대국들이 갈등과 영토 분쟁에 빠지는 동안 한국은 꿋꿋이 서서 다른 나라들을 영적 부흥으로 이끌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몇 달 동안 중국과 대만의 대립이 계속되면서 한국은 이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 한국 정부는 이 지역을 위협하는 긴장에 대비해 일본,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면서도 다가오는 영적 변화를 주시하고 있다. 허운은 기대되는 통일은 단지 남북 간의 통일만이 아니라 정신과 물질의 통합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 지난해 발생한 자연재해 또한 주목할 만하다. 팔월에 한반도를 강타한 일련의 태풍은 홍수를 일으키고 마을을 파괴했는데 이는 허운이 두 번째 그림자의 도래라고 묘사한 바 있다.
그는 물이 땅을 덮고 하늘이 천둥으로 가득 차면 한 민족의 정신이 정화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더 큰 역할을 준비하는 과정의 일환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자연과 정치가 모두 현자의 예언에 맞춰 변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천이십오 년 뱀의 해에 한국은 더 큰 시험에 직면할 수 있다. 허운은 바람의 땅에서 용이 쓰러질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많은 이들이 이것을 중국 체제가 내부와 외부의 갈등으로 인해 붕괴할 가능성에 대한 암시로 해석하고 있다. 그는 용이 쓰러지면 그 울음소리는 모든 나라에 들릴 것이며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불에 휩싸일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했다. 한국에게 이는 단지 군사적 준비가 아니라 영적인 준비를 의미한다. 강인함으로 알려진 한국은 평화와 안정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 준비를 해야 한다. 한편 북한은 스스로의 운명을 준비하는 듯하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새로운 미사일 실험과 군사훈련은 전쟁의 그림자를 다시 불러왔다. 그러나 허운은 북쪽의 갈등은 평화 이전의 마지막 큰 폭풍이 될 것이다 라고 명확히 말했다. 그는 한국의 통일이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지만 변화의 불길은 깊은 상처를 남길 것이라고 썼다. 이 예언은 많은 이들에게 평화가 오겠지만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주고 있다. 허운은 갈등을 넘어 더 깊은 의미에 대해 이야기했다. 남쪽 반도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질 영적 각성이다. 빛은 남쪽에서 올 것이다 라고 그는 말했고 그 빛은 단순한 희망의 상징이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이끄는 등불이 될 것이라고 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에서는 많은 영적 운동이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이는 고대 전통을 반영하면서 갱신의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명상, 철학, 영성에 관한 그룹들이 인기를 끌며 다가오는 불확실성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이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뱀의 해는 결정적인 해가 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이 해가 허운이 예언한 대로 큰 변화가 마침내 실현되는 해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는 불사조가 재에서 부활하듯 반도에서 새로운 정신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 정신은 세계를 새로운 지혜와 균형의 시대로 이끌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이러한 변화의 글로벌 영향은 정치와 경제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도 느껴질 것이며 도덕적, 영적 부흥이 불길처럼 퍼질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면서 한국 사람들은 자신들의 나라가 더 큰 운명을 향해 가고 있음을 느낀다. 허운은 한국이 새로운 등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예언들은 갈등의 그림자 속에서도 한반도가 빛의 힘으로 떠오를 것임을 가리키고 있다.
이미 그 용기와 저력으로 알려진 한국 국민은 현명한 지도자들에 의해 이끌리며 예언된 황금시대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세계적인 사건들이 가속화됨에 따라 한국은 멀리서 지켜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계 변화의 중심에 설 준비를 하고 있다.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그 순간이 왔을 때 이 횃불을 들 준비가 되어 있는가? 허운은 오직 정신과 덕을 기르는 자들만이 이끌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며 한국의 운명은 세계의 운명이 될지도 모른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올수록 불확실성의 감정은 절정에 이른다. 허운의 말은 새로운 힘으로 울려 퍼지고 있으며 세계, 특히 한국은 커다란 변화를 기다리고 있다. 허운은 뱀이 일어설 때 반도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많은 이들이 정확히 어떤 일이 다가올 것인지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오 년 첫 몇 주 동안 세계는 긴장 속에서 주시하고 있다. 북한은 군사활동을 강화하고 있으며 미국과 그 동맹국들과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북한 정권의 예기치 않은 움직임에 대한 보고는 핵실험이나 탄도미사일 공격 가능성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허운이 말한 얼어붙은 산의 포효는 큰 사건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며 공중에 떠돌고 있다. 분석가들은 상황이 악화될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남북 간의 갈등이 중대한 고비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한다. 허운이 예언한 평화 이전의 마지막 폭풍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한국의 통일을 암시하는 은유로 여겨지고 있지만 그 통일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불확실성은 정부와 국민 모두를 불안하게 하고 있다. 일부는 이번 충돌이 엄청난 피해를 초래할 수 있다고 믿지만 동시에 그것이 평화와 화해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진정한 우려는 군사적 긴장뿐만이 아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상 예보에 따르면 태풍과 폭풍의 시즌이 사상 유례없는 강도로 예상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한반도와 중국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거대한 자연재해에 대한 두려움이 정치적 불확실성과 뒤섞이고 있다. 허운은 물이 땅을 덮기 전에 하늘을 불이 태울 것이다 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자연재해가 정치적 갈등에 앞설 것이라는 경고로 해석하고 있다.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중국의 산샤댐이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구조물은 퇴적물 축적과 과도한 강우로 인해 점점 더 큰 압박을 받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상황이 악화될 경우 댐이 붕괴할 수 있으며 이는 중국 전역에 파괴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세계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한다. 이로 인해 허운이 언급한 은빛 용, 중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무너져 번영의 희망을 앗아갈 것이라는 예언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한국은 이러한 글로벌 상황을 신중하게 주시하고 있다. 지금까지 어느 정도의 안정을 유지해왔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예상치 못한 도전을 가져올 수 있다. 허운은 큰 울림 후에 남쪽에서 빛이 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는데 이는 글로벌 혼돈 속에서 한국의 영적 부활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어 왔다. 그러나 그 전환은 희생 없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한반도의 통일은 눈물과 불을 가져온 후에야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그는 경고했으며 남북한의 화해를 위한 어떤 시도든 큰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임을 남한의 지도자들도 잘 알고 있다. 또한 한국은 경제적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다. 세계적인 긴장 속에서 특히 아시아에서 세계 경제는 둔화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 기술과 산업 강국인 한국은 갈등이 격화되거나 허운이 예언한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할 경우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 허운은 은빛 기반이 무너질 때 세상은 그 진동을 느낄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이는 경제 붕괴가 갱신의 시대로 나아가기 전 피할 수 없는 과정임을 시사한다. 또한 많은 학자들이 여러 차례 언급한 허운의 북극성의 도래라는 예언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이 예언은 한국의 통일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아마도 북에서 등장하는 인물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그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위기 속에서 반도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면서 북한 내부에서 예상치 못한 정치적 움직임이 통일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추측이 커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은 아시아 달력에서 뱀의 해를 맞이하는 해로 허운의 예언에서 뱀은 깊은 변화와 큰 위험을 상징한다. 그는 뱀이 빠르고 고통스러운 변화를 가져오겠지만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다. 많은 한국인들은 전통적인 영성과 깊이 연결된 채 이러한 징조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있으며 무언가 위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집단적 느낌을 받고 있다. 동시에 한국 내에서 영적 운동이 확산되고 있다. 사찰과 명상 그룹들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위로와 답을 찾으려는 신도들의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 이들은 한국이 이 어려운 시기를 단지 극복할 뿐만 아니라 세계를 이끄는 영적 지침으로 떠오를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갖고 있다. 허운은 민족들의 길을 밝힐 불꽃은 남쪽에서 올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많은 이들은 한국인이 그들의 회복력과 결단력으로 어둠 속에서 세상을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이 아직 천여 달에 접어들었지만 세계는 역사상 가장 결정적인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허운의 말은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다. 정신과 덕을 기르는 자들이 새로운 세상의 길잡이가 될 것이다. 수많은 시련을 겪어낸 한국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큰 변화를 앞두고 있으며 영적, 도덕적 부흥의 중심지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면서 세계는 긴장 속에 숨을 죽이고 있다. 한때 멀게만 느껴졌던 허훈의 예언들이 이제는 더 가까워진 듯하다. 전 세계, 특히 아시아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은 큰 변화가 임박했음을 시사하고 있다. 허훈은 빛이 지평선에 비추기 전에 어둠이 민족들을 덮을 것이다 라고 경고했는데 정치적 긴장, 자연재해, 경제위기를 포함한 이 어둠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 그러나 희망도 있다. 허훈의 말은 경고만이 아니었다. 그는 항상 갱신의 약속을 담고 있었다. 그는 폭풍이 지나간 후 남쪽이 새로운 별처럼 하늘에 떠오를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많은 이들은 그 별이 한국일 것이라고 믿고 있다. 세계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동안 한국에서는 조용한 영적 갱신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사찰, 광장, 그리고 공동체에 모여 삶의 목적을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연결을 추구하고 있다. 한국이 이번 시련을 단지 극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영적 및 도덕적 지혜의 글로벌 리더로 떠오를 것이라는 점에 대한 점점 더 커져가는 믿음이 있다. 허훈은 한국이 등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오랜 시간 동안 분단과 시험을 겪어온 이 나라가 이제 세계의 길을 밝힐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림자가 걷어진 후 찾아올 평화는 덕과 화해의 기반 위에 세워질 것이다. 한국인들은 그들의 굳건한 정신력으로 번영과 평화, 그리고 조화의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길잡이가 될 것이다. 전 세계의 전문가들은 다가올 사건을 예측하려 노력하고 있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한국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세계적 안정을 위협하는 세력들과 맞서야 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도전은 영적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허훈의 미래에 대한 메시지는 단지 정치나 경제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영혼에 대한 것이었다. 그는 덕을 쌓은 자들이 새로운 지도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많은 이들은 한국이 이 역할을 수행할 운명을 지녔다고 믿는다. 기대되는 통일은 군사적이거나 경제적인 방식이 아닌 영적 변화를 통해 남북을 하나로 묶는 새로운 협력과 평화의 시대를 열 것으로 보인다. 오랜 전통과 새로운 지혜에 의해 이끌리는 국가의 정신은 그림자를 극복하고 세상에 빛을 가져오는 열쇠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이 막 시작되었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많다. 그러나 허훈의 예언대로 빛을 향한 여정은 남쪽의 중심에서 시작된다. 빛을 찾는 자들은 영원한 평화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그는 말했으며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한국은 그 여정을 이끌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과연 한국은 허운이 예언한 영적, 도덕적 리더십을 맡을 준비가 되어 있을까? 다가오는 도전 속에서 한국이 그저 살아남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불확실한 세계에서 길잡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한국이 인류의 미래를 위한 이 등대가 될 운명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가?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기고 이 중요한 시점에서 한국이 맡을 수 있는 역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이 영상을 좋아요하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 채널 별표 영성 그리고 지혜 별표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